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한 번만 더 싸우면 발차기 쓸 거예요.
어.
어.
기다릴게. 잠깐기다리면 돌아오겠지.
그냥 형도 옷 바뀌신 거 아니에요?
어. 나 옷 바뀌었어.
그러니까 형도 한번 보여주셔야죠.
아, 아, 이게, 이게 뭐냐면
어, 너무 귀엽다 이거. 마크.
남예준 잠깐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아, 그래서 얼마 전에 저랑 평양냉면 같이 먹어주신 건가요? 아, 아 이거 뭐야?
아.
나도 먹었잖아. 노력하는 친구네.
네.
마음에 드는데?
네, 멋있어 보였나 봐요.
아니 아니습니다.
부럽니?
정말 끝까지.
뭐 태울 생각하지 마시고.
아니 근데 둘은 둘은 언제 안 싸울 거야?
네.
이제 좀 그만 안 싸울 때가 되지 않았어?
아.
싸우는 건 아니고 그냥
음. 내가 봤을 때 밤비를 좋아해.
좋아하나?
어, 좋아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인정할 거야.
뭐 네.
밤비가 은호를 많이 챙겨.
그만 챙기려고요.
제가 봤을 땐 뗄래야 뗄 수 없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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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좋아해서 싫은 감정이 조금 생긴 거야.
네. 아, 아 그런가?
Too much love야.
자존심 상하는데요?
아니 약간 이게 싫어하는 척하면서 너무 좋아해.
누가요? 제가요?
네.
아니요. 아니요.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다.
맞아.
네.
네, 아니요.
제가 봤을 때는 둘이 사랑의 꽃이 폈습니다.
네. 아니 무슨 사랑의 꽃이 펴요. <laughs> 그것까지는 아니고.
그것까지는 아니에요?
아.